2021184 윤성미.
202111283 유은선.
종합간호실습원 실증간호술 평가 중 레벨 2 수행 항목과 숙련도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우성님은 hemorrhoids가 심하여 피가 섞인 배변을 하고 있어 hemorrhoidectomy OP를 위해 입원하였다. 주치의는 수술 전 처방의 하나로 글리세린 enema 50cc를 처방하였다. 이 상황에서 적절한 간호활동을 수행하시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시행한다.
손위생을 시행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주사기 내관을
장갑을 착용한다.
손가락으로 주사기 앞부분을 막고 글리세린과 온수를 1:2 비율로 50ml를 맞춘다.
주사기 앞부분을 막은 후 물과 글리세린을 1:2 비율로 준비한다.
주사기 내관을 꽂는다.
주사기 내관을 꽂은 후 공기를 제거한다.
공기를 빼주고 난 뒤 카테터 끝부분을 개봉하여
카테터 끝부분을 개봉한 후 주사기와 카테터를 연결한 후 공기를 제거한다.
끝부분을 주사기와 연결하여 공기를 빼준다.
카테터 끝부분을 10에서 15cm 정도 윤활제를 가한다.
카테터 끝부분을 10에서 15cm 정도 윤활제를 묻혀준다.
장갑을 벗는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간호사에게가 간호사 검진을 실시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서 간호사 검진을 실시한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윤선미입니다.
학생간호사 유은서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우성 환자분 입원 팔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우성이요. 1114059 등록번호 확인하였습니다. 환자분 수술하기 전에 관장을 할 필요가 있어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114059 김우성 환자분 확인되셨습니다. 환자분 오늘 수술 전에 준비를 위해 관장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커튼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커튼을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불이 젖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후디불을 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불이 젖을 수 있기 때문에 후디불을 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돌아 누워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배 쪽을 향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가 심즈 포지션 혹은 측위를 취하도록 둔부가 간호사에게 향하도록 한다.
네, 되셨습니다. 침상이 젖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방수포를 아래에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저쪽을 바라보면서 돌아 누워보세요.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시고요.
젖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수포를 깐다. 방수포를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지를 조금 내려주시고 입으로 천천히 호흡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불도 살짝 걷도록 하겠습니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다리를 구부려 보세요.
이제 튜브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디불을 살짝 걷어서 둔부를 노출시키고 고정시킨 후
대상자의 배꼽 쪽으로 향해 5에서 10cm 정도 삽입한다.
긴장을 풀도록 한다. 이제 관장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삽입하고 나면 손가락으로 위치를 고정시키고 천천히 관장액을 주입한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관장액이 주입되면서 불편감이 느껴지실 수 있고 관장 후에는 또 팽만감이 느껴지시면서 변을 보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배꼽이 향하도록 카테터를 향하도록 하고 5에서 10cm 정도 삽입한다.
이는 정상적인 반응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관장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호흡 해보세요.
관장액이 다 들어가면
위치를 고정시키고 카테터를 삽입한다.
휴지로 항문을 막으면서 튜브를 뺀다. 이제 튜브 빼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시킨 후 관장액을 주입한다. 천천히 주입한다.
튜브를 말아준 손으로 일회용 장갑 안에 말아주고 감싼 뒤 곳반에 넣는다. 나머지 한 손으로 다시 항문을 제대로 막아주고 장갑을 벗는다.
휴지로 항문을 막고 막는다.
환자분 이제 변을 보고 싶으셔도 10분에서 15분 정도 참으셨다고 가시면 되고, 변 보고 나시면은 대변 양상에 대해서 간호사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카테터를 한 손으로 움켜쥐고 장갑을 벗는다.
그리고 방수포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정도 더 깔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변을 벗는다. 장갑을 벗는다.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대상자를 편안하도록 해준다. 불편감이 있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10분에서 15분 후에 참았다가 대변을 보러 가세요.
간호기록지에 간호결과를 작성한다.
대변을 보시면 간호사에게 꼭 말씀해 주시고 대변 본 후에 1시간 후에 제가 방수포를 제거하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방수포는 언제 제거해 줄 거예요?
배변 본 후 적어도 1시간 후에.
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를 기록한다.